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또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데요. 오늘 성경학교가 다 끝이 나서 조금은 홀가분한 <laughs> 마음으로 네, 섰습니다. 기도해 주신 덕분에 아이들이 너무 즐겁게 오늘 활동까지 다 마치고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성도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한번 쭉 보면 좋겠는데요. 모세가 어떻게 하고 있나요? 네, 모세가 31절에 보시면 여호와께 나아가서 이제 하나님께 막 아뢰고 있습니다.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는 왜 기도하는지, 왜 이렇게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지 그 이유가 나오지 않는데, 그래서 앞에부터 좀 보면 좋겠습니다. 32장 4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32장 4절입니다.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네. 1절부터 보면 모세가 산에 이제 다시 갔는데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 있냐, 우리를 다시 인도할 신을 만들어내라. 인도자가 산에 올라가서 한참 내려오지 않으니 이제 40일 밤낮을 시내산에 올랐다고 나와 있는데요. 그러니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고 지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준 것은 다른 신을 믿어라 이런 게 아니라 그들이 보고 싶어하는 그 형상을 만들어준 거예요. 너희들이 찾는 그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래 내가 만들어줄게 하고 일단은 만들어 놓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금송아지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만들어 버린 것이죠. 그럼 질문을 할 수 있겠죠. 그래도 그럼 하나님을 믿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금한 것이었습니다. 십계명을 주셨죠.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0장에 나오는데요. 4절에 보면 너를 위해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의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이렇게 형상을 만드는 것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인데 이거는 하나님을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영역으로 끌어들이는 것이었어요. 아주 교만함이 극에 달한 그런 죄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애굽에서 탈출시키셨죠. 그렇지만 사랑하심과 동시에 또 진노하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죄를 그냥 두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백성을 보니까 이 백성은 못이 뻣뻣한 백성이다. 그래서 그들을 진멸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겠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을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그 하나님의 언약을 이제 아브라함 후손이었던 그런 이스라엘을 진멸하고 새롭게 모세를 통해 그 언약을 너를 통해 이루어가겠다. 대신 다 진멸해버리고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모세는 출애굽 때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세웠던 그런 사람이잖아요. 참 지도자의 삶은 편하지가 않습니다. 적으로부터 위협이 늘 있고 사람들은 지쳐서 요구하는 것만 많아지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하고 그런데다가 또 하나님 앞에서는 늘 민감하게 있어야 되고 또 각종 법규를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그것도 다 듣고 지키고 사람들에게 전하고 제가 이 말씀들을 쭉 보면서 와, 이거를 다 듣고 전하는 것도 일이겠다 <laughs> 싶었거든요. 근데 생각만 해도 되게 정신이 없는 삶이 아닐까 그냥 생각을 해봤는데 모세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진노하셨던 하나님의 분노를 고스란히 느꼈습니다. 제가 모세였다면 전 더 화가 났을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흔들리고 신뢰하지 못하나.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이 이들을 진멸하고 새로운 민족을 주겠다고까지 이야기를 하셨는데 여러분은 이 얘기를 듣고 어떠신가요? 저는 어렸을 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이, 전 게임을 잘 못하거든요, 정말. 근데 제일 좋아했던 게임 그나마 하나를 뽑으라면 공주 만들기라는 <laughs> 게임인데요. 캐릭터를 하나 딱 초반에 정하면 아주 애기였을 때부터 키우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다가 제가 가진 돈으로 이것저것 교육을 막 시킵니다. 교육을 시키면 저는 얘가 공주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공주가 되려면 품위도 지켜야 되고 뭐도 배워야 되고 그래서 막 그 치트키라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 돈이 엄청 많아지게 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렇게 한 다음에 막 교육을 시켜요. 다 해줬는데 얘가 공주가 돼야 되는데 자꾸 불량 학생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나중에 게임이 끝날 때 보면 애가 약간 원래 처음에는 이렇게 바르게 이렇게 웃으면서 있었는데 나중에 약간 이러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불량 학생으로 이렇게 끝나게 되는, 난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제 거의 끝날 때쯤 되면 안 되겠다. 처음부터 다시 하자. 다 지워버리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 마음이 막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잘 안 됐을 때 아, 이거 다시 엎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 누구나 있잖아요. 모세에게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모세는 어땠을까요? 제가 모세였다면 아 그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laughs> 이런 마음이 정말 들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이스라엘을 주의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민족을 위한 기도를 하는 것이죠. 모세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애굽의 왕자로 키워졌잖아요. 그렇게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부터, 그리고 왕자로 있었으면 애굽의 모든 지혜를 배우고 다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민족을 향한 마음이 불타올랐던 그런 사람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과 자신을 다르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정체성이 이스라엘에게 있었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는 모세의 기도는 자신을 위한 기도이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을 소망하면서 지금 여기 광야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광야에 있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인데 다른 것을 만들어서 섬겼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그 기적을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을 멈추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인 자신들의 정체성을 잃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모세는 내 하나님 다 진멸해버리세요 라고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간청을 합니다. 주님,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켜서 백성에게 화를 내리지 마소서. 그리고 하나님은 정말 이 기도를 들으시고 정말로 돌이키셨어요. 그리고서 내려오는데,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데 모세가 보게 된 것은 무엇이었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전히 송아지를 놓고 춤추면서 이방 사람들처럼 춤추는 의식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보고 모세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진노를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요? 송아지를 불살라버리고 그걸로 가루를 만들어서 물에 뿌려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합니다.
이게 이 32장의 이제 앞에 내용인데요. 이 과정에서 당시 하나님께 열정이 불타는 레위 사람들이 있었어요. 레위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이 그의 형제된 백성들 중 3,000명을 죽이도록 합니다. 좀 잔인한데요. 이 부분은, 그래서 성경은 이 부분을 레위 사람들의 헌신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세가 다시 올라가서 하나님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슬픕니다, 주님. 이 백성이 금신을 만들어서 큰 죄를 범했습니다. 그렇지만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렇지 아니하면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다시 기도합니다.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 내 이름이 기록된다는 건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내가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아주 귀한 사명을 감당한 사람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그 책의 첫 장에 아브라함과 함께 기록될 그런 사람인데 자신의 이름을 지워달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기독교인들이 해야 하는 실천 중에 가장 쉽게 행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그냥 쉽게 일반적으로 생각해보면 기도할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시간과 장소의 제약을 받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가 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지금 모세가 했던 이런 기도, 나 대신 저들을 살려주세요, 이런 기도, 이것은 누가 할 수 있을까요? 기도는 부모님이 아니면 사실 할 수 없는 기도가 아닐까요? 제가 부모가 돼본 적은 없지만 부모님들 마음 다 지금 여기 부모님들이시잖아요. 부모님들의 기도는 항상 자식들을 위한 그런 정말 희생의 기도를 하시잖아요. 근데 모세는 그 사람들의 부모도 아니었고 가족도 아니었고, 모세는 그러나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사람이자 그 자신이 곧 이스라엘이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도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는 이스라엘을 살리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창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신은 누구인가요? 제가 오늘 제목을 나의 기도인데 나에다가 따옴표를 붙인 것은 그 기도하는 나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는 의미로 제가 제목을 이렇게 지어본 건데요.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입니다. 아멘이신가요? 네. 하나님 주신 믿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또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가는 사람들입니다. 당시 백성들처럼 지금 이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갈팡질팡하고 금송아지를 만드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을, 이 교회 공동체를, 우리의 삶의 자리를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주어진 감당을 사명으로 생각하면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모세와 같이 우리는 그렇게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은 늘 하나님을 향해 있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나를 다른 존재로 여기지 않고 동일하게 생각하면서 늘 애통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왜 하나님, 하나님 거룩하게 하시고 나라에 임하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통치와 같은 거시적인 이야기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간구하고 타인의 죄와 용서를 말하고 죄의 유혹과 같은 인간사를 포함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바로 인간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예수님의 기도는 인간의 기도였습니다. 사람이기에 구할 수 있는 기도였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예전에는 믿음이 연약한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모두는 믿음의 성숙한 자들로서 참된 그리스도인을 소망하는 사람들로서 늘 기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나는 어떤 기도를 하고 있나요? 나의 문제에 관한 기도는 당연히 하는 것이죠. 그 문제를 가지고 끊임없이 씨름하면서 기도하는 것들은 정말 좋은 믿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 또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는 어떤가요? 내 나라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하나의 대상이 되지는 않나요? 내 이웃이 겪는 현실이 내가 겪는 현실이 아니기 때문에 추상적인 기도에만 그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하는 기도, 내 자신이 하는 기도는 나와 다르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 현실이 곧 내 이웃, 내 나라, 이 세상의 현실이고 아픔이고 고통임을 깨닫고 정말 절실하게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뿐만 아니라 저 자신에게도 하는 말씀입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점점 반 이상이 눈을 감고 계시는 것 같아갖고 지금 이 시간이 비도 오고 이렇게 축축 처지잖아요. 그렇죠? 네. 보이는 하나님을 요구하면서 세상 속에서 내 마음대로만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와 같이 여기면서 기도했던 모세와 같이 그런 중보의 기도를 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해서 살아가고 있는 이 곳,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고 싶어 하시는 이 세상을 보시면 자꾸 보이는 하나님을 요구하고 돈의 하나님을 요구하고 힘의 하나님을 요구하고 있지 않나요? 이렇게 내가 속한 이 땅이, 내 나라가 또 이 세계가 하나님의 나라와 정반대로 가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어떻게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모세와 같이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함께 아파하고 슬퍼하며 내 나라와 이웃을 위해 그것을 내 몸과 같이 여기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런 정체성을 잃지 않고 지금 여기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신 이 자리에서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하는 모두가 되기를 계속해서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그 기도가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는 그런 창구가 될 것입니다.